안녕하세요. 넉넉한 주방용품 모두 갑부되는 주방 갑부주방 아울렛입니다. 요즘 가구 이야기를 좀 안 들려드렸더니 가구 좀 이야기를 좀 해야 될 것 같아서 어, 이, 저는 갑부주방의 신건물 삼 층에 올라와 있습니다. 좋아요, 구독 부탁드릴게요. 제 뒤로 보이는 곳에 지금 갑부주방의 의자라든지 그 가구들이 있고요. 참고로 갑부주방이 신건물 삼 층에만 있는 게 아니라 여기는 신품 위주로 있고요. 그리고 각 창고별로 가구들이 진열이 되어 있습니다. 아, 다 보여드리는 것보다 일단은 이 정도 있다 정도로 표현을 하고 싶어서 영상을 찍고 있고요. 어떤 어떤 들이 있는지는 한 번 더 영상을 통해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갑부주방의 가구 이야기 시작합니다. 네, 여기는 갑부주방의 신건물 네, 삼 층이고요. 네, 보시면 가구들이 어, 쌓여, 쌓여 있습니다. 그리고 그 참고로 옆쪽으로는 커피 머신, 예, 카페에 들어가는 커피 머신이라든지 그런 종류가 있고요. 자, 이렇게 보시면 샘플별로 종류를 이렇게 쭈루룩 해놨는데요. 어, 주문해서 되는 상품도 있고, 어, 단종이 된 상품도 있고, 뭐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이거는 샘플이라는 걸 참고로 꼭 하셨으면 좋겠고, 어, 여기 보시면 그 기본적인 철제 의자부터 시작해서 뭐 사출 의자, 뭐 스쿨 체어, 뭐 A 의자, 뭐 분식점이라든지 그런 쓰이는 의자부터 시작해서 원목, 아니, 올 원목으로 된 저쪽은 라탄, 라탄 계열의 라탄 의자들도 이렇게 있고요. 아직 저희가 신건물이 완공돼 가지고 드린 지가 얼마 안 됐기 때문에 아, 정리가 좀 덜 되어 있는 것은 양해를 좀 부탁드립니다. 그리고 이쪽에 봐도 뭐 일반, 일반 의자들이 쭉 이렇게 진열이 된 걸 볼 수 있습니다. 저것도 다 샘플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. 자, 그리고 이쪽에는 이제 테이블, 테이블이 좀 있고요. 테이블 있고, 테이블은 여기 많이 없습니다. 예, 샘플 정도만 있다고 생각하시면 되고, 창고에 다 있어요. 그리고 이쪽에 쭉 테이블 샘플도 이렇게 보이시죠? 그리고 이쪽에도, 예, 의자 샘플들이 있습니다. 의자 저쪽에도 있고 이쪽에도 있고 이렇게 보실 수가 있어요. 철제 의자가 진열이 되는 거 있고요. 저 비올레 의자 샘플들이고, 이쪽은 보조 스툴 의자입니다. 보조 스툴 의자 굉장히 좋아요. 그리고 가죽 같은 개념에 안에 돌려서 위에 올릴 수도 있고, 뭐 그리고 옆으로는 아까 보여주셨던 어, 스칼렛 체어라 그래가지고 길게 되어 있는 의자들입니다. 그리고 그 옆으로는 로스타가 아주 잔뜩 쌓여 있습니다. 로스타, 로스타, 로스타. <laughs> 이쪽에는 인덕션이 쭉 쌓여 있고, 이쪽에는 또 로스타가 잔뜩 쌓여 있고, 예, 굉장히 뭐 다양하게 있고요. 여기가 끝은 아닙니다. 예. 창고가, 창고가 총 가구 창고 세 개가 더 있어요. 여기 기본, 저쪽에 하우스에, 그리고 저쪽 하우스 또 두 동. 그래서 아, 가구가 알다시피 부피가 상당히 많이 차지합니다. 그래서 그런 거를 참고하셔서, 그러면 창고별로 다 보여드리지 못하겠지만 창고별로 좀 영상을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창고로 한번 가서 보여드릴게요. 가봅시다. 여기는 갑부주방 야외 창고고요. 일 층에는 냄비라든지 쟁반 그런 철제 종류의 그릇들이 있고요.
이 층으로 올라오시면 몇 번 보여드렸지만 다시 한번 보여드립니다. 뭐 전자레인지 등이 있고, 이쪽에 보시면 가구들이 이렇게 진열이 되어 있습니다. 이렇게 뭐 좀 이렇게 어수선하긴 한데 저희가 정리를 해도 <laughs> 끝이 없어요. 그래서 여기는 샘플 위주로 많이 정리가 되어 있다고 보시면 되고, 여기도 중고, 중고 위주로요. 그래서 이거 닭갈비, 닭갈비 로스타 테이블이고 닭갈비 판도 같이 이렇게 진열되어 있고요. 그리고 저거 쭉 보시면 이렇게 수량이라든지 이런 게 해서 진열해 두었습니다. 네. 마음에 든다 그러면 수량 같은 걸 한 번 더 체크를 해주시면 되고요. 어, 깜짝 놀랐네. 너 뭐야? 어우. <laughs> 아이, 야, 마네킹 있었어 여기. 와, 시꺼맸네요. 마네킹도 있어요 저희. 아, 이 참고로 판매하는 겁니다. 아, 근데 오, 놀랐습니다. 와, 야, 너 여기 왜 있어? 어휴, 잘생겼네. <laughs> 자, 이렇게 해서 가보시면 여기 창고가 있고 다른 창고도 있으니까 마저 보여드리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갑니다. 야, 노을이 너무 이쁜데요. 예, 여기 지금 갑부주방의 야외 가구 매장에 와 있습니다. 와, 노을 기가 막히네요. 들어보겠습니다. 여기는 갑부주방의 야외 가구 매장입니다. 그래서 이렇게 지금 쌓여있는 걸 볼 수 있고요. 지금 여기만 있는 게 아니라 옆동도 있는데, 어, 일단 여기 보면 비올렛 의자, 중고 의자가 이렇게 쭉 있고요. 그리고 그 옆으로 보면 원목 의자 계통의 의자가 있고, 이쪽으로 보면 A 철제 의자라 해가지고 철제 의자가 있고, 그 옆에는 솥불 의자, 이쪽에는 대나무 의자가 이렇게 있고요. 그 옆에는 뭐 약간 앤티크한 의자도 보이네요. 테이블 같은 것도 막 쌓여 있고요. 어, 일반 의자도 저렇게 있습니다. 먼지 같은 건 다 닦아드리기 때문에 걱정하지 마시고, 이쪽에는 인덕션 테이블, 이쪽 뒤쪽에는 엊그제 들어온, 어, 의자들이 이렇게 원목 쿠션 의자들이 있습니다. 그 옆쪽으로는 아기 의자도 보이고요. 그리고 이렇게 원목 의자 이렇게 쭉 캐빈 의자라고 하죠. 보이고 이쪽도 이렇게 있고요. 그래서 쭉 이런 정도 있는데 이것만 있는 건 아닙니다. 이건 아니고 테이블이라든지 그런 것도 옆에 테, 어, 창고에 있는데요. 그런, 그런 게 있다고만 좀 참고해 주시고, 뭐 수시로 변하기 때문에 이 부분은 너무 이렇게 막 다, 다 믿으시면 안 됩니다. 더 들어올 수도 있고 더 나갈 수도 있습니다. 그래서 참고해 주셨으면 좋겠고요. 그럼 다시 영상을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마지막으로 갑부주방의 제사 창고, 여기 지금 뭐 테이블이라든지 중고 의자 등이 이렇게 있는데요. 어, 자세하게 찍지는 않겠습니다. <laughs> 너무 길어지면 재미도 없고 하니까요. 그냥 이렇게 있다는 거 참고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이상 갑부주방 아울렛의 가구 이야기를 마치겠습니다. 안녕히 계세요. 가구 보러 오세요.